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 구기도원 평화통일을 위한 다니엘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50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육체도 아니요. 통일 찬송은 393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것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가진 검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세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믿기만 하면
예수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5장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절 말씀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지도자, 교회 지도자 여러분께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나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다가오는 영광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내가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목자의 근면함으로 하나님의 양떼를 보살피십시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얼마나 이익을 얻게 될지 따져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십시오. 위세를 부리듯 사람들에게 무엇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자세로 모범을 보이십시오. 모든 목자 가운데 으뜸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다스리실 때 그분은 여러분이 일을 제대로 한 것을 보시고 여러분을 아낌없이 칭찬하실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지도자를 따라야 합니다. 그러나 지도자와 따르는 사람 모두가 서로에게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사람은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거들먹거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강한 손이 여러분 위에 있으니 때가 되면 그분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심하게 돌보고 계시니 아무것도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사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냉정을 유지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마귀와 덤벼들 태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방심을 틈타는 것보다 마귀가 좋아하는 것도 없습니다. 바짝 경계하십시오.
여러분만 고난에 처한 것이 아닙니다. 세계 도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을 굳게 붙드십시오. 고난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한 큰 계획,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계획을 세우신 은혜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온전하게 하시고, 여러분을 온전하게 하시고, 여러분을 영원토록 세워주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분께서 최종 결정권을 쥐고 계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은 계속해서 존 번연의 천로역정 2부 그의 아내와 네 아들이 천국으로 가는 순례자의 행진 29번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때 그들은 앞에서 말한 크리찬과 아바돈이 싸움을 했던 곳에 도착했다. 대용이 말했다. 이곳이 그 장소입니다. 여기에 크리찬이 서 있는데 저곳에서 아바돈이 그를 향해 왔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내가 말했지요. 이곳에 이 돌 위에 오늘까지 그의 피의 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또 보세요. 아직도 아바돈의 부러진 투창 파편의 한 부분이 보입니다. 또 보세요. 서로가 이제야말로 운명의 갈림길이라 하고 싸웠을 때 발로 지면을 밟아 다진 자국을, 또 발길에 채어 부서진 돌덩이를, 참으로 크리찬은 여기서 남자다움을 발휘하셨어요. 만일 그곳에 있었다면 그 허클리즈가 나타난 정도로, 허클리즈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영웅이죠. 강인한 사람임을 나타내셨을 것입니다. 아바돈은 패했을 때 죽음의 그늘 골짜기라는 요 다음 골짜기로 도망갔습니다. 그곳으로 우리는 또 곧 도착합니다. 자, 이곳에 이 싸움의 사실 그리고 영원 불변의 명예를 전하기 위해 크리찬의 승리를 새길 기념비가 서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가는 길 옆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으로 다가가서 그 비문을 읽었다. 그것은 다음과 같았다.
몹시도 기괴하고 진정한 싸움이 있었다. 이 장소에서 크리찬과 아바돈 이곳에서 자웅을 겨뤘다. 사람은 남자다움을 발휘하여 악귀를 퇴폐시켰다. 그 기념으로 나는 썼다. 이 일들을 증거하려고. 이곳을 통과했을 때 그들은 죽음의 그늘 골짜기의 접경에 도착했을 때 이 골짜기를 지금까지의 골짜기보다도 길고 수많은 사람들이 증명할 수 있으리만큼 악한 존재가 나타나는 무시무시한 곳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마침 대낮인 데다가 대용이 안내하고 있었으므로 그 안을 무사히 통과하고 있었다. 이 골짜기로 들어설 때 그들은 죽어가는 사람이 내는 뭔가 엄청나게 큰 신음소리를 들은 것 같았다. 그들은 또 극도로 가책으로 고민하는 사람이 탄식하는 말을 들은 것 같았다. 이 같은 일은 소년들을 움츠리게 했고 그 여자들의 얼굴을 창백하게 했다. 그러나 그들의 안내자는 안심하라고 했다. 그들은 좀 더 앞으로 나갔다. 그러자 그들은 발밑에서 빈 곳이 있는 것처럼 지면이 흔들림을 느꼈다. 또 뱀이 내는 슉, 슉 소리 같은 소리를 들었다. 그러나 아직 아무것도 나타나지는 않았다. 소년들이 말했다. 우리는 아직도 이 음침한 곳을 아직도 가야 하나요? 대용이 말했다. 기운을 내서 발밑을 잘 살펴라. 올무에 걸리기라도 하면 위험하니까. 이때 제임스는 몸이 아프다고 말했다. 그 원인은 공포였다고 생각된다. 그래서 어머니는 설명자의 집에서 받은 술병의 술 조금과 노련씨가 조제한 환약 세 알을 그에게 복용시켰다. 소년은 기운을 회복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그들은 길로 진행하여 골짜기 한가운데로 왔다. 크리스티아나가 말했다. 저기 우리의 가는 길에 뭔가 보이는 것 같구나. 처음 보는 형태예요. 조셉이 말했다. 어머니, 뭐예요? 크리스티아나, 흉한 거다. 얘야, 흉한 거야. 어머니, 어떤 거예요? 뭔지를 알 수는 없구나. 지금은 조금 떨어진 곳에 있다. 잠시 후, 아, 바로 옆에 있다. 대용이 말했다. 괜찮소. 자, 몹시 무서운 사람은 내게 바짝 붙으시오.
이때 악마가 다가서고 안내자는 이것을 처치했다. 그러나 그것은 그에게 다가섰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사라져서 누구나 누구의 눈에도 보이지 않게 되었다. 이때 그들은 예전에 남한테 들은 말이 생각났다. 마귀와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이죠. 악한 마귀에게 대적하라. 예? 사탄아 물러가라. 예. 이리하여 약간 활기를 띄었으므로 그들은 걸음을 서둘렀다. 그러나 그리 멀리 못 가서 자비양이 뒤를 돌아보고 마치 사자 같은 모습을 한 마귀를 본 것 같았다. 그것은 크고 쿵쿵 울리는 걸음으로 유유히 쫓아왔다. 또 둥구를 울리는 소리 같은 괴성을 냈는데 그놈의 부르짖을 때마다 골짜기가 온통 메아리쳐서 안내자의 마음을 제외한 모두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놈은 다가오는데 대용씨가 뒤로 와서 일동을 앞으로 가게 했다. 사자도 속도를 가속시켜왔다. 대용씨는 그놈을 혼내주려고 몸을 사렸다. 그러나 드디어 항전을 결심하고 간주한 그놈을 물러나고 그 이상은 다가가지 않았다. 그 길은 다시 길을 서두르고 안내자는 앞장서서 전진했다. 그러나 곧 그 길 전체를 파헤친 구덩이에 도착했는데 그곳을 넘어갈 준비를 미처 하기 전에 자욱한 연기와 어둠이 그들 위에 덮여서 사물이 보이지 않게 되었다. 순례자들, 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단 말이냐. 대용이 말했다. 걱정할 것 없습니다. 가만히 서서 어떻게 되나 보고 계세요. 길이 막혔으므로 그들은 머물러 있었다. 이때 다시 적들이 떠들썩한 소리와 여럿이 공격해 오는 소리가 더욱 분명하게 들리는 듯 했고 그 구덩이의 불과 연기도 쉽게 분간할 수 있었다. 크리스티아나가 자비에게 말했다. 나는 이제서야 불쌍한 남편이 받은 고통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어요. 이곳 얘기는 꽤 많이 들었지만 지금까지 이곳에 온 일이 없었어요. 불쌍하게도 그 사람은 밤에 단 혼자서, 그것도 밤에 이곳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악귀들이 갈갈이 찢으려는 듯이 그 주위를 싸고 돌았어요. 얘기를 한 사람은 여럿이지만 스스로 이곳으로 와본 사람이 아니면 죽음의 그늘 골짜기가 어떤 곳인가를 전할 수 없었어요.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잠언서 14장 10절에 말씀했죠. 이곳에 있기가 두렵군요. 네, 오늘은 28번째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골짜기, 시험의 골짜기, 전쟁의 골짜기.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은 일평생 믿음 생활 한다는 것은 이 시험의 골짜기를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우리들의 영적인 과정이고, 존 번연이 말한 자서전이죠. 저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악한 마귀가 아무리 역사해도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계 78억이 마귀 한 마리와 싸워 이길 수 없죠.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 주님, 성령님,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사나이답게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탄아 물러가라 대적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약한 점이 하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은요, 눈에 보이는 신앙생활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힘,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는 우리 주님께 주시는 힘 있죠. 그리고 악한 원수 마귀, 사탄, 귀신. 근데 우리는 그런 것들, 영적인 세계를 무시하고 그냥 믿음 생활하는 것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영적인 전쟁을 좀 치러보는, 우리가 육체에 있을 때 치르는 그것이 오늘 베드로전서 5장의 말씀대로 너희를 온전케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마귀 사탄이가 아무리 우리를 역사해도 결과적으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온전케 하시려는 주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마귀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마귀가 없다면 좋겠지요. 그러면 그거 천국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마귀가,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날은 우리는 면류관을 얻는 날이고 마귀는 심판받고 어디로 가요? 무저갱. 예? 끝이 없으니까 무저갱이죠. 그 속에 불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마귀의 심판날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시련이 오고 역경이 오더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또 어린 믿음들은 점쟁이한테 가요, 무당한테 가요, 목사님 몰리 또 살살 또 꿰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어린 믿음들이죠. 예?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오직 예수님 한 분이에요. 그분 한 분, 예? 우리를 모시고 임마누엘의 믿음입니다. 임마누엘의 믿음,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리고 무기가 있어요. 전신갑주 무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에 두 손 들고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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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건져 주세요. 예? 우리가 그래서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부르짖죠. 예. 아무쪼록 마귀라는 놈은 이 뱀과 같아요. 뱀. 옛날에 제가 목회할 때 양평, 여주 양평에 실로암이라는 기도원을 세웠어요. 그런데 돌이 많아가지고 돌로 이제 담을 쌓는데, 아, 이거 틈새가 많으니까, 아, 여름 가을도 뱀들이 그렇게 많아요. 뱀들이. 예? 그런데 뱀을 무서워하지만 사실은 땅꾼들은요, 뱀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뱀 잡으면요, 돈 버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영적인 땅꾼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뱀 무서워하지 말고 깨어서 깨어서 남자답게, 예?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옛날에 기도하다가 철야 기도하다가 밤새도록 마귀와 싸운 밤이 있어요. 그런 체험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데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생각이 나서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그리고 예수의 피밖에 없다 찬송하니까 아, 싹 물러갔어요. 그것은 보여주는 하나님의 은혜지요. 아무쪼록 악한 원수 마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택한 백성들 아무리 역사해도 결과적으로 우리를 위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마귀를 찬양하면 안 되죠. 악한 원수는, 마귀는 밥이다. 여러분들의 밥이요. 우리들은 신령한 하나님 나라의 땅꾼들이요. 우리 코로나19를 맞이해서도 북녘 땅의 동포들, 그 공산집권하는 그 악한 사람들 전부 악한 원수 마귀의 사주를 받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서 평화 통일도 이루고 코로나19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릴 뿐 아니라 마지막 시대 지구촌 78억을 품에 안고 기도하여 구원시키는 선교 한국 여러분들 되시기를 쓰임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다니엘처럼 하루에 3번씩 결심하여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동참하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기독도 크리스찬입니다. 우리 아내와 자녀손들까지 온전히 구원받아 구원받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십자가의 군사로서 장군으로서 마지막 시대에 멋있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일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준비된 하나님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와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